자, 오늘 최저온도는 마이너스 육 도, 최고온도는 이 도. 이제 날씨 진짜 추워졌네요. 그죠? 그래, 오늘은 날씨 추우니까 코트를 한번 입어볼게요. 그냥 코트 말고 따뜻하면서 가벼운 코트. 자, 오늘도 우선 바지는 제 애착 바지 모프스의 라운지 슬랙스. 이게 너무 편해서 <laughs> 이거만한 게 없어. <laughs> 날씨가 추우니까 안쪽에는 따뜻한 가디건 입어줄게요. 따뜻하고 편안해서 진짜 거의 매일 입는 것 같아요. 엄청 포근포근해. 자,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아모멘토 싱글 코트. 이 코트의 장점은요, 소재가 알파카거든요. 진짜 가벼워요. 북실북실 하면서 포실포실한 느낌. 아, 얼마 전에 제가 포터리 갔다 왔는데 포터리에도 알파카로 된 코트가 있더라고요. 근데 롱 코트인데 진짜 가벼워. 자연스러우면서 이런 포실포실한 느낌, 가벼운 코트를 원하신다면 저는 이 알파카 소재의 코트를 한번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리고 안경은 래쉬 아이웨어의 클리프트. 이번 레트로스펙 에디션 초대받아서 가서 선물 받은 안경이에요. 이 안경이 그냥 아넬형을 기초하고 있는데 동양인 얼굴 스타일에 맞춰서 좀 입체적으로 만들어졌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나는 이 색깔이 좀 이쁜 것 같아. 이 색깔이 이렇게 디테일 맞춰주고, 자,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. 자, 이 목도리의 포인트는 뭐냐, 이 코트와 비슷한 색깔이라는 거. 자, 이렇게 아우터에 머플러 컬러를 맞춰주는 게 저는 요즘에 되게 좋더라고요. 그냥 이런 평범한 머플러도 괜찮지만 니트로 짠 듯한 머플러 이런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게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의 차이는 천지 차이가 나거든요. 자, 그리고 신발은 짠, 다이브인의, 이건 무슨 신발이라고 해야 돼? 가죽 신발? <laughs> 이게 쉐입이 좀 이렇게 뾰족하잖아요. 요즘에 나는 딱 이런 신발에 약간 꽂혔어요. 자, 이렇게 신발까지. 마지막 포인트, 파사드 패턴의 real leather shopper bag. 요즘에 제일 많이 매는 가방이에요. 위에서는 컬러감을 딱 맞춰서 잡아주면서 안쪽과 바지에서 컬러 레이어를 살짝 줘봤습니다. 그리고 신발에서 살짝 다른 맛이 나는 포인트. 이 정도 입으면 날씨가 꽤 쌀쌀해도 괜찮더라고요. 자, 그러면 날씨가 춥지만 오늘도 출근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.